안녕하세요. 연세대학교 사 학년 김경원입니다. 그 아, 아홉 시 수업이란 아침 운동 같은? 네, 당연하죠. 해봤습니다. 최근에 <laughs> 삼 일 전인가? 혼자 쌀국수 먹었던 걸 기억하는데, 시간이 이게 다음 수업도 있고 그리고 이 시간이 좀 애매해가지고 혼자 먹었어요. 아니요, 그전 그, 그렇게는 아닌데 잘 먹어주는 친구 한 명이 있는데 잠깐 배신을 때려가지고 보면 알, 이 영상을 보고 있다면 <laughs> 그 친구를 한번 알아볼 수 있을 거예요. 아싸다? <laughs> 중간? 그렇게 인싸지도 않고 아싸지도 않은 그 중간 분류. 네, 저는 더 좋다고 생각해요. 고등학교는 일단 수업이 뭐 아, 아홉 시부터 세 시까지라면 대학생은 중간중간 쉬는 시간도 있고 자기 맘대로 시간표를 짤 수 있으니까 그게 더 좋은 것 같아요. 시간표요? 저기 양재혁 선수랑 같이 짜는데 양재혁 선수가 이렇게 짜면 저는 그걸 거의 베껴서 시간표를 짜는, 저희가 그런 걸 잘해가지고 제가 좀 따라가는 <laughs> 교직이랑 그 점수 잘 주는 교수님을 잘 찾아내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따라가면 웬만하면 다 점수가 나오고 잘 나오고 점수도. 저는 일단 제가 대인기피증, 막 발표하면 막 땀이 나고 손에 땀 차고 막 그러는 경우가 있어서 저는 그냥 자료조사만, 공강 시간에 웨이트 아니면 슈팅. 저희 모든 선수가 공강 시간에 웨이트, 슈팅 자발적으로 해요. 또 친구들이랑 가끔 밥 정도 하는 사 학년끼리 여행 한번 다녀오고 싶어요. 여기 지방 막 속초라든지 아니면 된다면 일본이라든지 한번 가보고 싶어요. 이제 그만 다치고 <laughs> 정신 좀 차렸으면 좋겠다. 마지막까지. 마지막에 학점 관리도 잘해서 한 번에 졸업할 수 있게 <laughs> 정신 좀 차렸으면 좋겠습니다.